진짜 심플하게 딱 정해드릴게요. 9등급제 안에서 1.00 등급으로 마무리한 학생들, 3년간 플래닝하면서 얻은 내용들입니다. 안녕하세요. 더플랜 김민정입니다. 지방 학생들 큰일 났습니다. 상위권 인서울 사다리가 위태위태하거든요. 그러니까 원래 인서울 교과 전형은 지방 학생들의 먹을 게 많은 잔치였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지방 학생들은 1등급을 받는 학생과 2등급을 받는 학생이 좀 명확하게 나뉘어지다 보니까 서로의 등급 침해가 없이 등급이 나왔었거든요. 이제 그렇게 전체 1.0을 받는 학생 수가 서울보다는 많으면서 최저만 맞추면 수능 점수로만 봤을 때는 뭐 세종대, 국민대 이렇게 갈 정도인데 수시 교과 전형으로 중앙대 이상 대학을 가는 지방 학생들이 꽤 많았어요. 그래서 그걸 전략으로 삼기도 했죠. 그런데 이제 그 사다리가 무너지게 생겼습니다. 5등급제로 바뀌면서 1등급 비율이 10%로 넓어졌죠. 우수한 서울 학생들도 대거 높은 내신으로 경쟁력을 갖추게 된 거예요. 원래는 지방 학생들의 전유물이었거든요. 높은 내신 점수. 심지어 지방 학생들에게 벽이었던 수능 최저 등급을 맞추는 거는 완전히 더 가뿐해지는. 그러면서 지방 상위권 학생들의 경쟁력이 완전히 지는 싸움이 시작된 겁니다. 올해 8월 부산에서 81개 고등학교 1학년 성적 분석을 했어요. 5등급제 첫 학기 전과목 1등급은 2%뿐이라서 상위권 변별력이 있다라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부산에서는 와 괜찮다 이렇게 한 거예요. 변별력 있다. 대학 가는 거 충분하다. 막 이랬던 거죠. 근데 얼마 전 10월에 서울시에서 전과목 1등급 서울 학생만 10배 폭증해서 입시가 아수라판이 되었다라는 기사가 나왔어요. 이 말이 사실 맞거든요. 적어도 지방 학생들에겐 말이죠. 그래도 완전히 사다리가 끊어진 건 아니에요. 진짜 본 게임은 2학년 1학기부터 시작이니까요. 진짜 우리 지방 학생들, 학부모님들, 이거 보시는 학부모님들 정신을 저희가 바짝 차리고요. 어떤 전략을 세워서 더 좋은 기회를 잡을 것인지 공부를 해야 합니다. 저희 지방 학생들한테 유리한 게 뭐였죠? 결국 유리한 내신을 따는 겁니다. 공부해야 해요. 선택 과목이 대폭 늘어나는 2학년이 남았으니까 아직 지방 학생들에겐 승산이 있습니다. 선택 과목으로 한 과목당 학생 수가 줄어들고 서울권 내신 전과목 1.0 학생들도 1등급 유지하기 당연히 어려워질 겁니다. 지방 학생들이 원래 가지고 있던 장점, 높은 내신 따기 전략이었죠. 이제부터 진짜 시작인 겁니다.
저희 그렇다면 9등급제에서 1등급을 유지하면서 결국 인서울에 잘 들어간 지방학생들 어떻게 1등급을 유지해서 대학 갔는지를 살펴본다면 우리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그리고 실수를 좀 줄일 수 있겠죠. 먼저 공부를 잘하는 학생들은요, 학습 습관이 분명합니다. 공통적인 특징이 있지는 않아요, 학생마다. 모든 습관이 이 1.0을 받는 혹은 1점대 초반인 지방 학생들이 다 완벽하진 않다는 거예요. 사람이니까요. 학생마다 필살기가 되는 습관 한두 개가 우리 학생의 부족함을 다 덮을 수 있는, 그러니까 단점을 커버하고 있는 거거든요. 필살기 습관 중 대표적인 게 예습, 복습, 필기, 플래너 작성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대부분 필기 작성, 복습의 습관은 암기랑 밀접하게 연결이 되어 있고 내신하고도 상당히 가까이에 있습니다. 학생들이 암기의 경우에 좀 터부시하는 경우가 있어요. 특히 고등학교 2학년으로 올라가면 시간이 부족하니까 더 새로운 문제, 더 좋은 학원, 더 좋은 과외 이렇게 찾아서 막 헤맵니다. 최상위권 학생일수록 암기를 효과적으로 하기 위해서 복습 습관이 정확하게 들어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바쁘면 바쁠수록, 공부양이 많으면 많을수록 백지 테스트의 형태의 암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시간만 보내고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최상위권으로 넘어가지 못하는 거죠. 그런 경우가 대부분 이 완벽주의 성향으로 인해서 퍼센트 이해가 안 되면 안 넘어가겠다, 이런 마인드로 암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해가 꼭 되어야 암기가 된다고 생각하는 경우도 있는데 내신 때는 안 됩니다. 암기를 해서 이해가 되는 경우도 있다라고 생각하면서 암기를 해야 해요. 그러려면 학교 복습, 그 다음 시간을 관리하는 플래너는 꼭 필요하겠죠. 그런데 이제 이 과정에서 아이들이 자기주도적으로 공부하기를 대부분 내버려 두시는 거예요. 알아서들 하겠지. 그런데 왜 성적이 안 오르지? 왜 우리 자녀는 중상위권에 머물러 있지? 혹은 상위권에만 머물러 있지? 그러니까 발을 동동 굴리다가 끝나는 겁니다. 이전에는 발을 동동 굴려도 1학년 때 받아둔 내신이 있으니까 인서울 교과 전형 최저 2합 6인데 잘 골라서 원서를 썼어요. 그런데 이게 안 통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서울권 친구들도 1.0을 받아놓은 학생이 많기 때문이죠. 암기와 이해를 적절하게 왔다 갔다 하면서 효과를 극대화시키는 전략 저절로 알아지는 건 아니에요. 선생님이나 전문가를 통해서 연습해야겠죠. 습관이라는 게 나이가 들면 들수록 몸에 배어들게 하는 게 어려우니까 빨리 시작하는 것. 그리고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바로 습관 한 가지라도 제대로 시작할 수 있도록 연습시켜 주셔야겠습니다.
수도권 학생들도 그 정도의 내신 등급을 가진 학생들이 쫙 깔렸으니까 더 압도적인 내신 성적을 갖기 위해서 지방 학생들의 더 많은 노력 필요하겠습니다. 그렇다면 그럼 공부 양은 얼마만큼 해야 되는가 궁금하실 거예요. 학생의 학교에 따라 다르겠지만 진짜 심플하게 딱 정해드릴게요. 그냥 정해드리는 게 아니라 9등급제 안에서 1.00 등급으로 마무리한 학생들, 3년간 플래닝하면서 얻은 내용들입니다. 그리고 메디컬 다수 학생들 전과목 학습 플래닝하면서, 그리고 1점대 학생들 수없이 만나면서 상담하면서 나온 공부양이에요. 공부양은 기본 중에 기본이죠. 특히 지방 학부모님일수록 기본적으로 매일 학교에서 나간 주요 암기 과목 복습, 그리고 학원 수업 복습하면서 부교재는 시험 직전까지 4, 5회독, 추가 교재는 3, 4권 정도의 학습량은 시험 전에 끝내주셔야 합니다. 지금부터 연습을 시켜주셔야 돼요. 만약에 지금 내 자녀가 고등학생이다 라고 하신다면은 학부모님들이 이 공부 분량을 이번 시험부터 당장 할 수 있도록 시작해 주셔야겠고요. 중학생 자녀를 두신 학부모님이라면 지금부터 차근차근 이 분량을 소화할 수 있는 역량을 연습시켜 주셔야겠습니다. 입시 제도의 변화가 지방 상위권을 위협하고 있는 현실, 그리고 그 사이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필살 습관의 필요성에 대해서 내용 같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